0109번의 번호로부터 걸려온 전화. 한 남성이 등기 수령을 요구합니다.
네, 맞으시죠?
네.
등기우편 때문에 연락드렸습니다.
방문 시간은 1시에서 2시 사이. 직장인의 직접 수령이 어려운 시간대입니다.
혹시 내일 직접 수령이 안 되실 경우 온라인상으로 저희 하셔서 확인을 가능하시거든요.
네네.
네, 지금 혹시 인터넷 사용 가능하시면 저희하는 방법 안내 좀 해드릴까요?
네.
링크 접속을 유도하는 전형적인 보이스피싱 수법입니다. 지난해 발생한 보이스피싱은 2만여 건, 모두 8,545억 원을 털어갔습니다. 범죄에 대부분 대포폰이 이용되는데 단속 과정에서 9만 5천 개 넘게 적발됐습니다. 앞으로 휴대전화 개통 때 본인 확인 절차가 강화됩니다. 보이스피싱을 비롯한 금융범죄를 예방하기 위해서입니다. 행정안전부와 경찰청이 주민등록번호와 이름 등 문자 정보와 신분증 사진의 진위를 실시간으로 판별합니다. 이에 따라 신분증 위변조를 통한 부정 개통을 차단할 수 있을 것으로 정부는 기대하고 있습니다. 강화된 본인 확인 절차는 주민등록증과 운전면허증에 적용됩니다. 훼손된 신분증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. 정부는 앞으로 외국인 등록증 등 적용 대상 신분증을 확대할 방침입니다.